구체적으로 뭐가 문제예요?
여기 한 번 봐요. 어? 그럼 접다 만 거잖아요, 지금. 넷 중 하나는 불량인 거지.
네가 내 대신 얘 과외 선생님 좀 해줘라, 영어. 기정이가 그렇게 손재주가 좋다며?
서울대학교 문서위조학과 뭐 이런 거 없나? 아들아, 네가 자랑스럽다.
그 집 사모님이 뭐랄까.
실제는 기세야.
그동안 미술쌤도 여러 명 바꿔가면서 해봤는데요. 하나같이 한 달을 못 버티더라고요.
제가 사람 하나가 휙 하고 떠올랐는데.
어머, 너무 궁금하네요. 어떤 분이실까?
아, 잠깐. 제시카, 외동딸, 일리노이, 시카고. 과 선배는 김진모, 그는 이사촌.
제시카 쌤이라고 일리노이에서 오신.
그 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, 어머니?
지금 진짜로 이상한 게 뭔 것 같아?
아버지, 계획이 뭐예요?